안녕하세요. 주정뱅이 문씨입니다. 오늘은 너무 귀찮아서 외식 타임. 맥도날드 슈비버거, 소시지 스낵랩, 에그 불고기, 먹다 남은 소주 반병, 새거 장수 막걸리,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슈비버거 맛있다. 요거는 스낵랩. 요건 한 번도 안 먹어본 건데? 아, 이렇게 생겼네, 스낵랩. 소시지 하나 2,500원. 막소 한번 해먹을게요. 막소. 맛이 어떤가? 맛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조금씩만. 막소. 자, 일단 썸네일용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좋았어, 썸네일. 막소 짠. 한번 봐볼게요. 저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지금. 막소는. 막소는 아니다. 와. 아, 진짜 막소는 아니다. 막소는, 아. 자, 이제 스낵랩 먹어볼게요. 스낵랩. 짠.
그냥 소세지 맛. 안에가 이렇게 있어요. 이러니 소시지 맛밖에 안 나지. 그냥 핫바 2,400원짜리 사 먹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시키면. 짠 한번 올리겠습니다. 짠. 막걸리는 못 먹겠어요. 배불러서. 소주만 먹고 끝낼게요. 이제 남은 건 에그 불고기 하나. 마지막이니까 맛있게 만들어 먹어볼게요. 감자튀김 이빠이. 나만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감자튀김 여기다 넣어서 먹었을걸요? 자, 마지막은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ASMR.
아우, 15,000원이 순삭인데요? 다음 편에는 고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햄버거 나 솔직히 이거 두 개 시키고 스낵 시키면 조금 길게 먹을 줄 알았는데 배가 고픈 것도 있었고, 자, 오늘 여기까지 먹어보도록 하고 다음 편에는 외식 안 하고 싸제 음식 안 먹고 집에서 맛있는 거 만들어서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